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영.
법무법인 영 전주 사무실의 김도현 변호사입니다.
네. 예, 먼저 네. 네, 전국장입니다.
송 실장입니다.
네, 아 반가워요. <laughs> 네, 방송을 녹음을 하니 여기에서 방송을 하게 되네.
아, 그렇죠.
<laughs> 네.
방송 이번 주에 거의 안 가셨죠?
네, 이번 주에 지금 지방자치단체장들 녹음이 쫙 있어가지고 오늘은 쉬었습니다.
네. 네. 네.
지금 시간이 계속 가고 있어서요.
네. 아, 이것만 짧게.
네. 제 녹음 얘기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참고적으로 우리 변호사님이 CBS에서 진행을 하십니다. 매일. 그것도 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름이 뭐지요?
네.
CBS 좀
이름이요, 김도현이요.
우리
<laughs>
프로그램 이름이요.
전주방송 CBS에서 저희한테 좀 협찬 좀.
거기 힘들다고!
<laughs> 알겠습니다.
나 하나도 힘들어 지금.
예. 네.
네, 오늘은 저희가 특별히 법률 얘기하지 않고.
아,
맞아요?
네.
어, 네.
네, 작가님 법률 얘기 1도 안 들어갑니까?
네.
네.
노가리 까는 겁니다.
그렇다고 합니다.
네, 그냥 먹고 어제 먹고 마셨으니 오늘은 터는 거죠.
<laughs>
약간 그런 느낌.
예.
네, 밸런스 게임을 준비했습니다.
네.
뭐 하면 되죠?
제가 질문을 보여드릴 거예요.
네.
그래서 그냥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.
저는 질문 보지 않았잖아요, 아직까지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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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보여드리는 게 더 그냥 재미있을 것 같아서 제가 여기서 보여드릴 겁니다.
아,
네.
네, 질문을 자막으로
네. 네.
자막으로 나갑니다. 네.
첫 번째 질문입니다.
다들. <laughs> 어머. 욕 나올 뻔했어요.
내가 욕먹을 줄 알았지.
우와. 어우, 야.
저도
너무 어려운데요?
이거 평생을 해도 못할 것 같은데요. 두 개 다.
<laughs> 네.
사실 이거 그냥 재미로 넣어본 겁니다.
아, 8만 대장경 읽기 대장내시경 8만 번 아인데, 이 8만 대장경 아시죠?
네.
이거 한 글자 쓸 때마다 절을 한 번씩 했대요.
어, 저 처음 알았어요, 오늘.
아, 그래요?
네.
그래, 그 정도로 이제 기도하고 글씨 쓰고, 기도하고 글씨 쓰고 해서 그렇게 8만 대장경을 만들었다는 거예요.
어, 네.
나라를 위해서.
네, 네.
그 8만 대장경을 읽을 것이냐? 내 건강을, 대장내시경 8만 번 하면 내 건강이 좋아지긴 하는 거예요, 확실히?
어우, 저 죽어요.
저는 대장내시경 8만 번 하겠습니다.
예.
<laughs> 제가 안고 가겠습니다.
아,
<laughs>
그냥 평생을 잠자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8만 번 하겠네요.
이런 말 어쩔지 모르겠는데 프로포폴에.
아니, 근데 이제 하고 하지. 아니, 전 8만 대장경을 이상적인 얼굴로 살기 대 1억 받기.
읽으시는 걸로.
저는 1억 받겠습니다.
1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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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억 이거 일시불이에요?
네.
예, 당연하죠.
일시불.
아, 1억 무조건 난 1억.
현금?
한 번에.
한 번에?
네.
세금 없습니까?
예.
아, 되게 고민되네.
저 1억을 받아가지고 이상적인 얼굴로 바꿀 수 있지 않나요?
<laughs> 1억으로 모자라죠, 국장님. 지금 무슨 말씀하십니까? 본인 얼굴이 1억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세요?
네. 아, 제가 잘못 생각했습니다.
<laughs>
좀 잘못된 거야, 질문이.
네. 네.
이상적인 그 외모라고 했어야 되는데 얼굴만 가니까 이게 지금
그렇지.
얼굴이 외모 아니에요?
전 이제 키 말씀드리려고.
그건 다시 태어나야지, 사람아.
그러니까.
다리를 잘라가지고 이어붙여야 <laughs>
네.
어,
저는 1억은 뭐 벌 수 있잖아,
네,
음,
우리가.
네, 네.
예.
음.
전 1억 받겠습니다.
저 왜 이렇게 사무실 없어 보이게 그랬어?
네. <laughs> 아, 제가 없는 겁니다.
그래, 없어 보였으면 저도 받겠습니다.
제가 사무실이 없는 게 아니라.
<laughs> 이런 양쪽에서.
네. <laughs>
전 이상적인 얼굴로.
얼굴인데요?
아, 역시.
역시 있으신 분은 틀려.
역시.
네.
평생 백수 월 250만 원, 평생 직장인 월 1천만 원. 저 평생 백수 월 250만 원이요. 난 이거 생각도 안 할 거야.
저거는 진짜
그럼 평생 백수 월 250만 원 준다고? 누가 줘?
누 아니
왜 저래?
아, 그런 거 따지지 말고.
어.
근데 평생 백수로 사는데 250만 원 갖다가 애기도 키워야 되고 밥도.
어. 어. 아, 그건 평생 직장인 월 1,000만 원 하면 되잖아.
저는 평생 직장인 월 1,000만 원.
알아.
예, 하겠습니다.
전 백수요.
그래.
아,
아, 백수.
나 법원 앞에서 막걸리나 까자고요. <laughs> 너는 일하지? 나는 마신다.
법원 얘기하니까 다음 주에 법원에서 뭐 커피 판다고 저기 써있는 플래카드 붙여 있는데.
아, 커피는 여기서도 먹을 수 있어.
아, 그래요?
네.
어머나 세상에.
애인이 동성이랑 바람났다. 아니면 이성이랑 바람났다. 이건가죠? 이거죠?
네.
예.
둘 중에 하나가 뭐 마음이 좀 더 안정이 되냐 이런 거죠?
에, 에.
저 이성으로 갈게요.
아.
이성으로.
왜요?
동성은 이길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안 될 것 같아.
<laughs> 이성은 머리 뜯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동성은.
이거 가만 안 둬.
<laughs>
현실을 직시하시는구나. 네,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지금 결정을 못 하겠어요.
아, 그래.
그렇게 어려운 문제예요?
네, 네, 네.
왜냐 애인이 없어.
아, 이런 씨.
애인 있으시구나.
오늘 헤어졌어요.
<laughs>
어머나. 아, 진짜? 갈수록 나이도 못하겠다. 머리카락이 빈 애인가 머리가 빈 애인.
저는 나도 머리가 긴 왜?
머리가 긴 애인으로 하겠습니다.
머리카락 왜?
아니, 머리카락이 하나도 없는 거잖아요.
아니, 여러 개 있을 수 있지.
아, 비어 있다고? 띄엄띄엄.
에,
아우, 나 저는 그냥 머리가 긴 애인으로 하겠습니다.
저도 머리가 긴.
네.
나 머리카락 별로 괜찮은데?
그럼 그거 보세요.
나 머리가 긴 거 화날 것 같아. 아, 스킨십 없이 말만. 애인과 말 없이 스킨십. 여기 저희 이거 몇 살, 이거 이런 거 써요? 19금, 18금 이런 거 쓰나 우리 이거?
아이, 뭐 별거 아닌데요.
네.
아, 근데
별거 아니.
변호사님 어떤 거 하시겠어요?
저는 말없이 스킨십만.
그 말없이 스킨십만. 예.
네, 네.
아, 스킨십 없이 말만 하는 건 좀 이상하잖아.
왜 이상해요?
애인이랑. 안 이상한가?
그럼 보통 애인이랑은 말을 안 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아,
대화가 많이 부족하신가 봐요.
아, 애인 없다며.
제가 애인이 없어가지고, 네, 그렇습니다.
아, 애인이 없어서, 네.
<laughs> 저도 스킨십으로 가겠습니다.
네.
아, 역시.
아, 스킨십.
스킨십.
묻지 마.
좋아.
아.
<laughs>
존잘 존예 노잼. 존못 꿀. 둘 다 진짜 싫어.
존 얘는 뭐예요? 존 얘는 뭐예요?
예쁘다고요.
아,
어디서 오신 거예요? 어디서 오신 거예요?
저요? 인후동입니다.
이거는 나중에 노잼?
자, 노잼으로 갈게요, 노잼. 네.
아,
일단 예쁜 게 최고다.
그렇지.
난 꿀잼.
꿀잼.
노잼.
꿀잼으로 가. 난 노잼 간다.
노잼, 노잼.
난 무조건 얼굴이야.
아, 오빠들이셨고요.
<laughs> 잠수 이별, 환승 이별. 아, 이별은 씨, 환승 이별이지.
아, 한승이 딴 사람.
아니, 아니 내가 하는 남이야.
내가 하는 게 아니야, 저거.
아, 한승.
잠수는 좀 답답하잖아. 차라리 야, 너보다 더 예쁜 애가 생겼어 라고 얘기하고 가면 어 그래? 나도 이제 좀 약간 마음이 편해질 것 같은데 잠수는 가 태워줄 수도 있었잖아.
저도 갈아타는 걸로.
저도 한승으로 가겠습니다.
오, 진짜?
네.
오.
와, 지금 시간이 8분이어서 이게 마지막이어야 될 것 같아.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싫어하게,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<gasps> 둘 다 진짜 짜증나.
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싫어한다는 거잖아요.
난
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. 진짜 둘 다 짜증나는데?
<laughs> 이해를 하고 있어. 아,
아, 격하게 지금 반응하고 계시네.
차라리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둘 중에 꼭 하나 고르라고 하면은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날 좋아하기로 하겠습니다. 저는. 내가 좋아하는 게
진짜 한번 예를 한번 좀 들어볼까?
우리 실장님 안 좋아하나? <laughs> 근데 내가 싫어하잖아.
그러면,
<laughs> 네.
아, 어려워.
그래.
굳이 고르라면 저걸 그냥 실장님으로 고르겠습니다.
그럼
왜 저래?
그만 골라, 그만.
좋겠다.
좋아.
인기가 왜 이렇게 좋아.
좋아. 이게 마지막 질문이었습니다.
마지막. 네.
일주일 동안 모든 카톡, 나 포기. <laughs>
빠르다.
아, 일주일 동안 모든 카톡 공개하고 1,000만 원 받기로 하겠습니다.
나
저는.
자신 있으세요?
네, 예, 아무것도 없어요.
아니, 오늘 지금 전체 카톡에 올라온 사진도 진짜 이상한 것 같아도 괜찮아요?
예. 아, 괜찮아, 괜찮아. 1,000만 원이다. 1,000만 원 난 돈으로 그냥. <laughs>
아, 아니지.
아, 멋있다.
카톡 공개하면 큰일 나.
그래, 큰일 나, 난리 난다, 진짜.
큰일 나.
진짜로?
국가 재난 사태가.
<laughs> 야, 재난 문자가, 재난 문자가. 송실장 카톡 공개됐다고 조심하라고.
그래요.
나만 죽는 게 아니야.
네.
다 같이 죽어.
예. 예, 이제 그만 웃으시고 빨리 마무리 하실까요?
네, 지금 30초가 남아가지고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
네. <laughs> 네.
손 실장님, 뭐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 5초 드릴게요.
5초요?
네.
협찬!
<laughs> 우리 돈으로 사 먹었잖아.
원해요, 협찬.
<laughs> 네.
아우, 네.
네, 국장님, 국장님 한 7초 드릴게요.
네. 왜요, 왜요?
7초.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네, 고생하셨어요.
네. 네. 아, 오늘 밸런스 게임 너무 재밌었고요.
<laughs>
저희는 뭐 정보가 그렇게 크게 <laughs> 많지 않아서 오셔야 정보 많이 들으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<laughs> 많은 시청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. <laughs>
감사합니다.
안녕.
재밌다, 재밌다.
<laughs>
대문이 짠 한번 하세요.
짠.
위하여!
원샷이요.
<laughs>
<laughs>
어우.